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주 한인 골퍼들을 위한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끼리 <laughs> 예스골프의 세계 대결.
오늘은 우리끼리 세계 대결.
딴딴딴딴딴딴딴 따라란딴딴딴딴딴딴. 올 가을 이천이십일 년 최고
네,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피팅도 하셨던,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두 채가 아닐까, 아닐까 해요.
네, <laughs> 궁금해하시고 원해하시고 피팅도 하셨던, 네, 어떤 거죠?
네, 핑의 아이 오십구랑 그리고 타이틀리스트의 t100, 이 두 가지.
네, 네, 핑의 아이 오십구는 이제 나왔죠.
네, 지금 나왔어요.
저희가 방금 껍질을 벗겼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 막 나왔고 티백도 사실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됐어요.
네.
네,
그런데 많은, 정말 많은 분들이 피팅을 하셨고, 정말, 예, 느낌도 좋다고 하셨고, 많은 분들이 벌써 구매도 하셨고, 네.
네, 벌써. 네, 상급자 분들도 이게 본의 아니게 둘 다 상급자들을 위한 채예요. 그래서 이 채 두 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채를 따로 소개하는 영상들은 따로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보시면 보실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그 영상들을 함께 보시고 거기에서 저희들이 채들이 어떠한 소재로 어떠한 테크놀로지가 들어있는지는 다 설명을 했으니까 거기서 그걸 보시고 이제 저희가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구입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씨 준비되셨나요?
제, 준비됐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자, 제가 오늘은 먼저 아이 오십구, 어, 핑, 핑 아이 오십구.
네. 네, 아이, 아이 오십구일까요? 아이 오십구일까요?
아,
여러분들 코멘트 해주세요. 아이 오십구라고 해야 될까? 오십구라고 해야 될까?
아이 오십구.
아이고, 우리는 아이 오십구 뭐 지금 아이 오십구 지금 밀고 있는데, 그쵸?
<laughs> 아이 오십구가 좀 편해요, 그쵸? 네, 네.
아이 오십구.
차 치고 잘못 맞으면 아이 오십구.
아이고.
네.
한번 먼저 쳐보도록 할게요.
어, 그러고 보니까 타이틀리스트도 잘못 치면 좀 욕같이 들리네요. 아이 티백.
<laughs> 아, 몰라.
<laughs> 어? <laughs> 아이 티백. 그런 느낌 좀 있네요.
아, 네.
아, 예.
조금 억지스러움이 있지만 지금 뭐 아이 오십구도 억지스러우니까.
<laughs> 네네.
아, 진짜 잘 맞았다. Good shot. 저희가 이 아이 오십구 그 소개 영상을 하면서 스톡 샤프트로 했었잖아요, 그쵸?
네네. 어떤 거였죠?
근데 지금 스톡 샤프트가 프로젝트 X 엘에스.
음.
근데 이제 썬씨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비교 영상을 할 거기 때문에 똑같은 샤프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모더스 백오 그램 스티프를 사용하고 있는데 확실히 컨트롤이 쉬워 보여요.
네. 네. 네, 사실 이게 제가 워낙에 한, 한 사, 오 년 가까이 치던 샤프트기도 하고, 사실 비교 영상을 보여드리기에는 저한테 맞는 샤프트를 쓰는 게 조금 편할 것 같다는 생각에 그걸로 저희가 이제, 어, 두 개 이제 헤드를 비교 영상을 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아, 조금 씬하게 맞았나요?
네, 네.
그래도 not bad. 그쵸?
네, 거리는 잃는 게 없네요. 보니까. 네.
한번 볼까요? 어느 정도 거리 차이가 있는지. 방금 두 샷의 차이가 그래도 한 carry distance로 육 야드 정도 있었어요.
음. 네네.
그렇죠? 볼 스피드의 차이가 확실히 있었기 때문에. 조금 두꺼웠나요?
아니요, 좋았는데요? 네.
좋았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오, good shot.
어.
일관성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i59 그 오리지널 샤프트, 이제 스톡 샤프트를 쓰면서도 느꼈던 게, 제가 계속 살짝 조금 그 영상 때 민망하긴 했지만 계속 살짝 푸시성 페이드가 있었어요.
음. 네. 네. 음.
이제 그 프로젝트 X 샤프트가 이제 저랑 살짝 안 맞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근데 이제 계속 치다 보니 그 샤프트도 계속 똑같은 방향으로 밀렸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말 일관성 하나는 i59가 i59인지 i59인가 네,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짜. <laughs> 네. 네. 네.
네. 그때도 한 제가 한 열다섯 개 정도 쳤었는데 한 세네 개 정도 빼고는 거의 빠지는 공들이 없었어요.
음.
네.
음, 맞아, 맞아. 와.
살짝 밀렸는데, 네.
그래도 돌아와. 오케이.
살짝 밀렸어요. 이건 제가, 제가 실수, 이건.
음, 아니, 근데 그래도 만약에 이게 실수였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예요.
네.
왜냐면 보시다시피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고, 어, 이러한 peak height 이런 것들도 괜찮고, 중요한 건 볼 스피드가 잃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음. 네네.
어디에 맞았나? 가운데 조금 열려서 맞았던 것 뿐이죠.
가운데, 네.
그렇죠?
네네, 네. 살짝 body turn이 조금 느렸던 것 같아요.
예.
그 느낌이 있었어가지고.
빨리 해주세요, body turn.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이건 body turn을 하려고 하다가, 네.
아, 너무 빨리 해가지고. 아니, 근데 이번에도
살짝, 이번에는 쓸어치긴 했어요.
네.
네, 쓸어치긴 해서, 만약에 필드 나갔으면 살짝 두꺼운 샷이었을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아마 임팩트가 조금 줄었을 거고요.
네. 볼 스피드가 확실히 줄었어요.
네. 네네.
우선 다섯 개를 쳤으니까 T 백을 갔다가 다시 오죠.
네. 아, 네, 그렇게. 아.
네.
연습 스윙만 했을 때는, 솔직히 저 핑신이거든요.
네. 네, 핑신.
네.
<laughs> 네.
연습 스윙만 했을 때는 T 백이 훨씬 날카롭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요?
사실, 사실 그 i59는 좀 뭔가 이렇게 두, 무거운 그 정말 단단하게 같이 한 군데 모여있는 돌을 조금 움직이는 것 같으면, T 백 같은 경우에는 뭔가 블레이드로 이렇게 돌려 깎는 좀 그런 느낌이 있는 게 사실 살짝 toe가 좀 더 무겁지 않을까?
어. 네. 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 어, 그런 느낌. 음. 아, 무게감은 딱 똑같은 샤프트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T 백이?
그렇죠?
네, 무게감은 똑같은 샤프트를 사용하고 있고, 제가 이거 이 바운스를 주잖아요?
무게감은 음. 네.
그러면 i59보다는 살짝 조금 무겁다, 손목에 느낌이 간다라는 느낌이어서 그런지 조금 여기 toe가 무겁다는 느낌이 들긴 해요.
음. 오케이.
네, T 백이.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잘 맞았나요?
네, 살짝 끝에 맞아, toe 맞았거든요.
아, 그럼 toe 쪽에 맞았구나.
네, 네.
방향성은 괜찮았지만 거리는 현저히 떨어진 걸 볼 수 있어요. 그쵸?
네, 네, 한번 toe가 맞았을 거예요, 아마. 네, 살짝.
toe 쪽에 맞, 살짝 맞으셨고 조금 오픈돼서 맞으셨고.
네, 네. 사실 제가 toe가 무겁다고 느껴지는 채들을 조금 잘 못 치긴 해요, 제가.
네. 그쵸?
예. 이게, 이게 사람마다 아마 정말 장단점이 있으실 거예요.
어, 그러, 맞아요.
근데 이제 저는 조금 찍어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살짝 toe가 무거우면 조금 마음에 부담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음,
근데 돌려치시는 분이나 쓸어치시는 분들은 아마 toe가 좀 무거운 게 훨씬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음.
예.
타구음은 제가 딱 이 옆에서 듣는 사람 입장으로서 크게 차이 나진 않는데 아이 오구가 조금 더 solid한 소리라는 느낌이 드는데 맞나요?
음. 네, 뭔가 T 백은 살짝 이렇게 팡 하고 터지, 아이, 아이 오구보단, 아이 오구보다는 살짝 팡 하고 터지는 느낌이 있어서 뭔가 임팩트 시에 아이, T 백은 공을 뭔가 눌렀다 밀어주는 느낌이에요.
네. 네.
예.
음.
근데 아이 오구 같은 경우에는 뭔가 벅 하는 소리가 조금 더, 예, 있어서 뭔가, 예, 이게 뭔가 공을 눌러서 밀어주는 느낌보다는 때려치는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이 조금 없잖아 있어요.
음. 그렇구나. 음. 음. 그렇구나.
예.
음. 확실히 조금 더 소리가 이번에 진짜 잘 맞았죠?
경쾌하죠? 예, 잘 맞고, 예, 소리가 조금 더 경쾌해요.
경쾌하죠, 이번에. 그쵸?
예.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제가 지금까지 다른 채들을 리뷰를 해보면서 이 채가 가장 묵직했거든요, 소리가.
음,
근데 아이 오구에 비교해서 치니까 얘가 밝네.
그쵸.
네.
예.
그러니까 얘가 정말 아이 오구가 정말 묵직한 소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예, 좀 그런 거를 확실히 느껴요, 저도.
네.
예.
이번에 정말 잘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잘 맞은 거랑 잘 안 맞은 거의 차이가 사실 조금 아이 오구보다 더 많이 나오기도 해요.
음, 음, 네, 그렇네요.
그쵸? 지금 사실 세 개 쳤는데 세 개가 다 carry distance가 조금씩 달랐고 볼 스피드가 갑자기 점프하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음, 음,
이걸 보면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냐면 백십구까지 나올 수 있는 potential은 있는 거예요. 왜냐면 핑 아이 오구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제일 높았던 게 백십오였거든요. 근데 T 백은 백십구까지 올라갈 수 있는 potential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 꾸준히 이렇게 칠 수 있으면 T 백이 정말 좋을 수 있는 거죠.
음. 어우, 이건 살짝, 예, 살짝 뛰냈는데.
뛰는데 확실히 무게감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썬씨가 느끼기에는.
네네.
네.
자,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이 채가, 어, 뭔가 더 어렵다, 뭐 더 쉽다 이런 느낌은 아직은 못 느끼겠는데, 뭔가 돌려서 쳤을 때 저는 이제 좀 찍어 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채가 훨씬 더 빨리 들어온 느낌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다운스윙을 할 때 뭔가 어, 내가 손을 조금 손목을 써줘야 되나?
아. 음.
그런 느낌이 훨씬 좀 강한, 예, 이게 조금 턴이 좀 빠른? 좀 그런 느낌이 예, 좀 강하네요.
음. 음.
그래서 정말 돌려치시는 분들이 정말 잘 맞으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제 컨트롤 더 잘하시는 분들.
네. 음.
살짝 두껍게 맞았는데.
네. 네. 확실히 거리적인 어, 그 차이가 아이 오구보다는 훨씬 더 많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네, 네.
그렇죠?
지금 다섯 개 쳤나요?
네, 다섯 개 쳤습니다.
네.
이제 구질구사를 한번 가볼까요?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상급자 테스트다 보니 어, 구질구사를 한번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사실 뭐 중급자채나 초급자채는 구질구사보다는 뭐 살짝 어떻게 멀리 나가는지, 높이 떠는지, 뭐 관용성은 어떤지 이런 걸 이제 조금 보는데, 구질구사가 상급자채는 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관용성. 네.
제가 생각할 때는 뭐 fade를 쳐야 되는 second shot에는 fade가 살짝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살짝 draw가 나도 되는 샷들은 draw가 살짝 나야 되고, 좀 그런 게 있어서 저희가 이제 그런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쵸. 예, 예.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거리에 상관없이 뭐 high draw, low draw, high fade, low fade 이렇게 하나씩 쳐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선 draw부터 쳐볼게요.
그럼 뭐부터 쳐볼까요?
그냥 쉬운, 네, 쉬운 draw부터 쳐볼게요.
네, 쉬운 draw. 오, 진짜 draw.
살짝, 네, 살짝 그냥 draw네요.
엄청 draw.
그냥 draw.
그냥 draw.
네, 살짝 low draw를 만들려고 했는데,
오케이. Low, 아, low draw를 한번 쳐봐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씨가 high draw가 natural shot이니까 그거는 지금까지 많이 봤고, low draw가
네네. 사실 low draw라고 한다고 쳤는데, <laughs> 아, 네네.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이거 low draw예요, 사실.
그래서 구질구사 안 좋았네요. 첫 번째.
네네. 네, low draw로 친다고 쳤는데,
네, 쳐봐 주세요. 어.
아, 이거는 살짝 돌아와라.
오. 오케이.
이거는, 네.
draw성을 확실히, 아니 근데 스핀 그린에 딱 하고도 왼쪽으로 가네요. 홀 쪽으로.
음.
스핀이 확실히 사이드 스핀이 많이 걸린 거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사이드 스핀 천백오십일. 잘 맞은 것 같고요. Fade를 한번 쳐볼까요?
네.
High fade.
High fade.
사실 fade는 조금 덜 나오니까 그 거리 한번 줄여볼까요?
네. 거리를 줄여 보실래요? 네. 십 야드만. 네.
십 야드 정도만. 음. 오, good shot. 어, high fade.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네.
Low fade 가능한가요?
아, low fade 제가 진짜 제일 어려워하는.
Low fade. 자, 여기 앞에 나무가 있어.
네. 아.
나무가 있어서 여기에 딱 branch가 있죠.
아, 네네.
거기 밑으로 들어가서 fade 돼서 이제 그린에 안착해야 되는.
알겠습니다. Low, low fade를 제가 한번.
굴러서 가도 되니까 다들 아- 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세요.
네네.
보시는. 오.
아, <laughs> 이거는 너무 높은데?
아니 아니야. 처음엔 이제 발사각을 보면 되니까.
그 전샷보다 발사각이 좀 낮았을 경우에 사이드 스핀 많이 걸린 거 볼 수 있고요.
네. 더 높았을 거예요.
더 높았어요.
끝에 맞아가지고. 네, 끝에 맞아가지고.
네. 아, 더 높았네요.
<laughs> 이거는 이제 나무에 걸려서 트트트 하고 퉁.
나무에 탁탁탁 팍팍팍.
네.
어, 맞아요.
그러면 이제 피칭 들고 이제 때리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한 번 더 low.
그러면 아이티 백 나오나요?
아이티백이요?
<laughs>
<laughs> 아이티백.
아이티 백
네. 아, 이건 됐을 것 같은데. 어, 됐어요, 됐어요.
됐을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아이오구를 한번 쳐보면서 그런 것들, 어, 사이드 스핀도 많이 걸리고 launch angle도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네.
아, 뭐부터 할까요?
네, 어, 어떤 게 편한, 어떤 걸 하시, 할까요?
어, high draw.
High draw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편해 보인다. 아, 너무 잘 친다. 아, 이거 백오십 야드지 지금.
아, 아, 여보세요!
<laughs> 아, 여보세요. 아, 이거 이럴 때 있잖아.
네네.
클럽 잘못 잡은.
네.
<laughs>
<laughs> 아, 이거는 뭐 필드를 잘못 잡아주셨는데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아, 아, 어쩐지 너무 잘. 근데 소리가 좋았어요, 그렇죠?
아, 너무나 잘 나가.
근데 어차피 구질구사니까, 예.
네. 아니, 근데 어차피, 예, 구질구사는 지금 하는 거니까.
Low draw 한번 가볼까요?
네, low draw 한번 해볼게요.
좀 어려운 거 부탁해도 되나요?
아, 어떤 거요?
Push low draw.
Push low draw요?
네.
와, 이거.
지금 여기 이 가운데 선에서 조금 오른쪽으로 시작했다가 안으로 들어오는.
네, 안으로 들어오게요? 아, 이거 알겠습니다.
네. 오.
아, 돌아와요!
Push.
돌아오세요! <laughs> 돌아오세요!
Push draw에서 push만 하셨어요.
<laughs> 아, 다시.
<laughs> Push draw에서 push만 하셨습니다.
아,
네.
다시요. 아, 제가 원래 이, 이 구샷 진짜 잘하거든요, 이 샷.
<laughs> 다시. 아, 그런가요?
예.
네.
제가 잘못 맞으면 항상 푸시성 draw가 나오기 때문에.
오케이. 아유, 아이오구, 아이오구 여기.
아, <laughs> 네, 푸시성 draw가 나오기 때문에.
네. 오, 오, 이거는 그냥 훅.
아, 이건 아닙니다. 네, 이건 훅이죠.
아, 따로따로 하셨네요. Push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 draw.
<laughs> 아, 아.
자, 지금 서시 지금 비틀비틀거리고 있는데 멘탈 챙기시고, 자, 이제 fade, high fade.
네. 아, 이거 그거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지나갑니다.
아, 저 못하는 걸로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네, 네, 못하는 걸로 하고 선씨가 못 치는 걸로 하고 그냥 지나갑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다시 그 나무가 등장을 했죠. 자, 이번에, 이번엔 나무 위로 올라가서 Fade.
High fade요? 네.
오, good shot. 아, 그, 네.
확실히, 확실히 저는 찍어치는 사람으로서 아이오구가 조금 더 편하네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구질구사 할 때도 그렇고 임팩트 맞을 때도 뭔가 좀 자신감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찍어치는 사람으로서.
오케이.
네.
자, low fade.
Low fade.
Low fade.
오,
살짝 높았을 것 같긴 한데요.
살짝 높았나요?
네.
근데 그래도 fade가 딱 잘 먹혔어요. 와, good shot. 한번 볼까요? 어, 거의 그냥 똑같았어요.
<laughs> 네.
Identical shot.
네.
네. 아, 그래도 fade가 잘 나왔으니까 한번 다시 해보실래요?
네네. Low fade는 사실 제가 너무 어려워.
네.
저는 워낙에 이제 draw성이다 보니, 네.
네. 그쵸. 원래 high draw를 잘 치시는 분들이 low fade를 어려워하시죠.
아, 이것도 높이 떴을 것 같은데요.
음.
근데 구질구사는 솔직히 제가 high랑 low랑은 제가 지금 컨트롤 못하고 있지만 구질구사 draw를 한다고 하면 draw, fade를 한다고 하면 fade 했을 때 저는 i59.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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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오구가.
네, 조금 이제 찍어서 다운, 다운스윙이 조금 찍는 사람으로서 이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지금 열 개씩 저희가 쳐봤는데 그 중에서 잘, 가장 잘 맞은 것들만 저희가 남기고 거기에서 데이터 분석을 좀 하도록 할게요.
네.
네, 저희가 지금 비교 영상을 하고 왔는데 각 열 개씩 치고 가장 best shot들만 저희가 모았어요.
네.
그래서 비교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볼 스피드 면에 있어서는 핑 i59가 더 잘 나왔어요.
음.
네, 핑을 더 잘 치시기도 하셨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볼 스피드가 더 많이 나왔던 거를 볼 수 있고 launch angle, 그러니까 발사각이라고 하죠. 거의 두 개가 거의 비슷합니다.
음.
그리고 spin rate도 굉장히 비슷하고 그런데 볼 스피드가 더 좋았기 때문에 이제 carry distance로 핑 i59가 더 잘 나온 거를 볼 수 있었고
제가 오늘 컨트롤 이제 샷을 구사를 했었는데 사실 제가 연습 부족으로 high와 low는 조금 부족했지만 i 오구나 뭐 T 백이나 사실 구사를 하려고 하면 모든 게 다 어, 정교하게 컨트롤이 가능하겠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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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어드레스 시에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하게 보이셨다고 그러셨고 sole 부분은 저희가 비교하자면 T 백이 조금 더 얇은, 그쵸, 더 날카로운.
음, 음. 날카로운. 네, 네,
그리고 타구음은 여기가 조금 더 밝았고 조금 네네 네 그런 부분도 있었고 타구감은 혹시 뭐가 더 소프트했나요?
네, 경쾌하다고 할 수 있죠. 네. 어, 타구감은 제가 사실 어떤 게 더 소프트했다, 어떤 게 더 좋았다 이런 거를 비교하기보다는 좀 공이 맞았을 때 조금 더 T 백이 푸시를 해주는 좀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더 부드러워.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사실 뭐 i 오구나 그 다음에 T 백이나 뭐 맞는 느낌 아니면은 뭐 타구감 이런 거는 크게 제가 사실 차이는 못 느꼈지만, 근데 T 백이 확실히 밀어쳐 줄 때는 정말 느낌이 훨씬 더 잘 밀어지는 느낌, 의 느낌적인 느낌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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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더 이렇게 많이 눌렸다가 가는 느낌이, 그런 느낌이 있다는 거죠.
네, 눌렸다가 네, 밀어지는 네, 그런 느낌이 훨씬 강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저희가 타구감, 타구음, 그리고 컨트롤, 비거리 이런 것들, 관용성까지 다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큰 차이는 가격이 있어요.
아, 또 가격이에요?
네, 아, 네, 핑 i59에서 저희가 설명은 소개해 드렸지만 어, T 백은 일곱 개 기준으로 천사백 불, 그리고 T, 핑 i59는 일곱 개 기, 기준으로 천칠백오십 불.
<laughs> 어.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삼백오십 불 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비교하시는 분들, 이 두 모델을 비교하시는 분들에게 어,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